안녕하세요.
왔어요입니다.
<laughs> 시키. 우리 맨날 오프닝 장소는 똑같아. 집 앞이야.
<laughs>
자, 오늘은 어저께 블루라군을 갔다 왔고 일단 푹 쉬다가 오늘은 화산 트레킹을 하러 갑니다. 활화산이고 용암이 분출하는 걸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저 모자 샀어요. <laughs> 6,000원. 가성비 갑이쥬? 그래서 오늘은 10시부터 6시까지 진행하는 화산 투어를 갈 겁니다. 트레킹은 한 1시간 정도로 했나?
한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반?
편도로 1시간?
2시간 반.
왕복 2시간? 그때 아카테낭고처럼 그렇진 않겠지라는 생각으로 가는 중인데 날씨가 따뜻하긴 하네요. 이거 입고 나온 거 보면. 근데 다리가 시렵지 왜? <laughs> 아무튼 버스 BSI 버스 터미널로 가서 자, 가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는 화산에 도착을 하지 않고 투어가 캔슬이 돼서 급하게 빡쳐가지고 벼룩시장을 왔습니다. 오늘 딱 토요일에 열거든.
여기다, 여기다.
그래가지고 여기 왔어요. 11시 시작인데 아직 열었는지 모르겠네. 여기는 싼 게 있을 수도 있어. 기념품. 이게 토요일만 연다는 거잖아, 그치?
응.
오로라.
오, 진짜 예쁘다.
아, 이거를 보러 가려 했는데 사진으로 보다니. 킹밥주? 이제 막 오픈하기 시작한 것 같네. 이건 직접 뜨개질 하신 건 것 같다.
음.
시장은 여기서 이렇게 둘러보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연 것도 없고. 오시려면 오후에 오세요.
진짜 연기야.
A few moments later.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왔어요.
왔어요입니다.
<laughs> 우리 그때 캔슬돼가지고 다른 투어사 신청해서 25일에 된다 그랬는데 오늘 우연찮게 하프 투어를 신청했는데 공짜로 업그레이드까지 시켜주는 마법이. <laughs> 그래서 지금 아침 8시까지 픽업 장소에 가고 있습니다. 뭐였지? 무슨 온천? 이상한 데도 가고 화산도 가고 화산 트레킹도 하고 또 무슨 이상한 아메리카 대륙과 유럽 대륙 간에 있는 그 무슨 다리를 간다 그랬나? 하여튼 여러 군데를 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완전히 풀 한 10시간 정도 투어를 진행을 정말 하겠지? 그래서 일단 픽업 장소 버스 터미널로 가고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로 가고 있습니다.
Climate. So often when it says for Reykjanes Peninsula that the weather is fine, there at that location it's super windy and ugly.
왔습니다.
Or the other way around, it was
여러분, 여기는 블루라군입니다. 왜 여기를 왔냐? 저렇게 오줌을 싸기 위해서 여기로 왔지. 오후 2시까지 여기 백하기 전에는 오줌을 못 싼다고 하네. 화장실이 없대요. 물도 먹으면 안 되겠는걸? 아무튼 저번에 봤던 여기 블루라군입니다. 다시 화장실 갔다 왔으니까 백해보도록 할게요.
6 months non-stop. At one point we had 5 or 6 fissures opened, and then take the vests.
응.
Please wear your vests above, over your jacket.
아하. 아, 여기 이거랑 스틱은 뭐지? 이걸 입으라는데? 잘 보이게 하려고 그런 게 아닐까? 무슨 그룹이 산을 올라갈 준비를 하나 봅니다. 자, here we go. 오오오오. 자, 갑니다. 맨날 나 옛날 후발자였는데. 후발 그룹 있잖아. 뒷공지에서 맨날 따라다녔는데. 오늘도 낙오될지 가보겠습니다.
아, 왜
벌써 추운데 큰일 났다. 바닥이 빙판이야. 근데 막 그렇게 어려운 코스는 아니라고 듣긴 들었는데 모르지, 나한테 어려울지도.
This track is new, by the way.
새로 생긴 거래.
Never seen this before.
아, 이전에 이런 거 없었대. 용암 때문에 생긴 건가 봐요.
근데 이거 그냥 진짜 하이킹 코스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동네 뒷산 올라가는 게 더 힘든 느낌?
약간 그 제주도의 오름 있잖아. 그런 느낌이랄까? 눈 때문에 조금 미끄러워서 그렇긴 한데. 알고 보니 여기가 생초 입구였고. <laughs>
안 되겠다. 너무 힘들어.
우리가 저 제일 밑에 있어. Start hiking trail C는 이거 5km를 가야 된다네. 지금 이제 입구네.
This one does look like a crater and it's really, really big. So if conditions allow, after we finish here, we will go up here and then we will try to walk this path here that leads us to that mountain over there. So over this hill.
아, 힘들어. 이거 올라오는데도 힘들어. 자, 여긴가 보네요. 첫 번째 구간. 아, 저기 화산재인갑다. 자, 이렇게 눈이 푹푹 빠집니다. 그리고 왜 저걸 올라간다고 그러죠? 오, shit! 와, 또 빠진 거 봐라. 와, 여기까진 참을 만하네요. 왜 내려가는 거지? 올라와야 돼, 확실히. 저기 엄청 까만 게 전부 다 용암이 재 플러스 그리고 용암이 흐른 저기 연기도 나요. 위험하니까 카메라 안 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려왔고 바로 제 눈앞에 용암이 굳어진 모습이 보입니다. 짜잔. 보이세요? 라바에 올라가지 말라네. <laughs> 빨리 와, 뭐해. <laughs> 푹푹 빠지는 거. 이럴 때가 제일 힘들어. 오, 연기가 난다. 2021년도인가? 여기가 크게 eruption, 그러니까 분화했다고 들었거든요. 보네요. 설산이 진짜 예쁜 것 같아. 오.
They did some measurement in November, and they did some measurements here in this area, and 5 below the still trees.
짜잔. 저게 다 용암이 녹아서. 저기 연기 보이시죠? 다시 저걸 어떻게 올라가지 근데? 이런 건 또 밟아보는 건 처음이네. 완전히 진짜 이게 꿀렁꿀렁하게 생겼어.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돼 있고 걷기가 상당히 힘드네.
Up that second.
Curve. I'm gonna go and check if that's frozen or if it's fine to go, so you don't have to go back and forth.
어허.
I'm gonna scream.
가이드분이 올라가서 확인하고 오시겠대요. 그동안 좀 쉬면 되겠다. 저기 멀리 후발자가 오네요. 안 되길 바랬는데 된다네. 풍경 하나
하면 되는데 내가 <laughs> 잡을 수 있겠지?
이 정도만. 됐어. 대가리 깨진다. <laughs> 요 내려가는 건 필이 더 위험하니까 더 위를 못 가네요. 미끄러워서. 카테난고와는 다른 모습. 자, 하산을 마치고 이제 내려와서 저희는 핫스프링으로 간다 합니다. 자, 갑시다.